힘있게 확 뒤로 잡아가 확 내려.
내 동생이야. 제가 곧 알아볼게요.
평소 자신을 피붙이처럼 따르던 후배 김정도의 믿음직한 말에 이 원장은 모든 일이 해결된 것 같았습니다. 며칠 후 김정도가 드디어 여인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. 그녀는 박수미라는 여인으로 이십 대 중반에 별 직업이 없는 여자라고 하는데요.
이게 산단 말이지. 네, 이 시간쯤 나오더라고요.
쉬,
오, 저기, 저기 나오네.
이 원장이 사진 속에서나 보던 여인, 드디어 그녀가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저 여자 맞죠? 전혀 모르는 여자야.
쉥.
아니, 잘 봐봐요. 아니야, 정말 모르는 여자야. 아, 형님, 일단 나오세요. 어, 알았어.
눈으로 봐도 기억조차 나지 않는 여인, 결국 그녀를 직접 만나보기로 합니다.
아가씨, 잠시만요.
어휴, 어.
왜요?
이분 알죠?
어, 안녕하세요.
아니, 아가씨, 저 알아요?
왜, 왜 그러실까? 이렇게 지난번에
어, 뭐, 뭐요?
그녀는 이 원장을 알아봤습니다. 박수미 말에 의하면 두 사람이 만난 건 한 달 전이었다고 합니다. 술집에서 우연히 만나서 진한 호감을 가졌다고 하는데요.
오빠 왜 이렇게 급해?
박스, 아, 우리 이쁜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
다 사줄 거야?
그럼 네, 이쁜이가 갖고 싶다면 뭐든지 다 해줄게.
진짜? 오빠 최고!
우리 이쁜이 가게 하나 차려줄까?
진짜? 오빠 최고!
이세동은 박수미에게 가게를 차려주겠다며 유혹했다고 합니다.
난 기억이 안 나요. 내가 정말 그랬단 말이요?
참 기가 막혀.